협자인데 이제 별로 좋지 않은 본문 중에 하나예요. 일찍부터 어떤 가족이 도와주거나 윗사람이 도와주거나 어떤 인맥이 도와주는 그런 좋은 것들이 있긴 한데 그것이 어떤 나의 포부를 이루기에는 좀 부족하다 이거예요. 또 내 능력도 좀 어렵군요. 불능하다는 건 능력이 없다, 능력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떤 낮은 지위에 머물면서 이렇게 나의 어떤 포부를 펼치는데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뇌지의 3효. 삼효는 쳐다보며 기뻐하다가 후회하는데 더디게 해도 후회가 있다. 주역 본문이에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이제 주역에 대해서 좀 더 깊이 공부하고 싶으시면 유튜브나 이렇게 인터넷에 보시면은 그 주역 이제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이 그런 영상을 찾아보시면 정말 이렇게 이런 좋은 강의들을 무료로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역을 이제 전문적으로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그 영상이나 또는 그런 글이나 책 이런 걸 찾아서 읽어보시면 하락이수 공부에도 좀 도움이 되실 수가 있는데, 자, 말씀드렸지만 이제 주역에서 하락이수가 나오긴 했지만 주역과는 좀 이렇게 많이 결이 달라요. 주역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떤 글자가 좋게 쓰였는데 하락이수에서는 그 글자를 뒤집어서 나쁘게 해석을 해서 협자 불협자 세운을 이렇게 쭉 풀어주는 그런 본문들도 나오고, 역으로도 마찬가지고 어떤 문맥을 무시한 해석들이 이제 가끔 등장을 해요. 읽다 보면 이게 왜 여기서 이런 말이 나오지? 이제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그 주역을 이제 아주 깊이 안다고 해서 하락이수를 깊이 알기는 약간 어려워요. 왜냐면 하락이수는 정말 순전히 어떤 운세를 보는 점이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효사, 상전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하락이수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한 번씩 원래 하락이수 원문에 보면 이제 이것이 먼저 나와 있는 이유는 여기에서 이 본문이 나간다라는 의미를 계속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주역을 이제 아무래도 알고 계시면 좀 더 아, 이게 이렇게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뭐 영어도 우리가 문법을 몰라도 문장을 계속 외우고 들으면 이게 회화가 되잖아요. 근데 문법을 알면 이게 좀 더 이해가 이제 잘 되는 거죠. 근데 문법을 안다고 말을 잘하게 되는 거랑 또 별개인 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사면은 후회하는데 더디게 해도 후회가 있다. 쳐다보면서 기뻐하는데 후회가 생기고 우물쭈물 더디게 하다가 후회가 생기고 약간 이런 모습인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떤 효들끼리의 그런 알력과 효들끼리의 관계성을 이제 그 해석에 많이 집어넣어 놓습니다. 상전이 말하기를 쳐다보며 기뻐하다가 후회가 있으니 자리가 부당한 것이다. 좀 더 이렇게 설명이 좀 나가는 거죠. 본문을 보죠. 이 효는 무릇 기뻐하기보다 더 뉘우칠 바를 알도록 사람에게 지시하니 그러므로 가히 후회가 없는 그런 경우이다. 이거 뭐냐면 기쁜 일이 있어도 또 뉘우칠 교훈을 알아야 후회가 없다 이거예요. 기쁜 거에만 빠져서는 안 된다 뉘앙스로 가는 거죠. 협자는 비록 위에 어질을 끌어당기나 이를 구제하기에는 불능하다. 설령 낮은 직책이 있을지라도 막혀서 꺾임을 많이 본다.
협자인데 이제 별로 좋지 않은 본문 중에 하나예요. 일찍부터 어떤 가족이 도와주거나 윗사람이 도와주거나 어떤 인맥이 도와주는 그런 좋은 것들이 있긴 한데 그것이 어떤 나의 포부를 이루기에는 좀 부족하다 이거예요. 또 내 능력도 좀 어렵군요. 불능하다는 건 능력이 없다, 능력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떤 낮은 지위에 머물면서 이렇게 나의 어떤 포부를 펼치는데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가진 것과 이미 이룬 것 또는 물려받은 것 이런 것들을 잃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 약간 이런 흐름으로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제 이런 본문은 말년보다는 초년이 좀 더 좋아요. 일찍 좀 잘 되는 사람들이 날 도와주고 선생님도 나를 좋아하고 부모님도 나한테 되게 후원을 전폭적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초년에 사회에 나왔는데 좋은 인맥들을 만나고 이런 시절에 빨리 뭔가를 해놓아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조언을 드릴 수 있어요. 이제 만약 여러분이 운세업을 하신다면 일찍부터 뭔가를 해놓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불협자를 보죠. 자, 불협자는 나아가든 물러나든 안정이 없고 마음의 뜻은 불안하다. 안전하지 못하다 이거죠. 불안하다. 하락이수에서 나아간다, 물러난다, 자, 이런 말이 나오면 그거는 오락가락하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어떻든 일단은 뭔가 내가 이루는 게 있어요. 나아간다는 말이 일단은 등장을 하니까. 근데 또 물러나게 된다. 그래서 안정되는 게 없다. 우리가 그 세상사를 살면서 저 이제 좀 안정을 찾고 싶어요 라고 표현을 할 때는 보통 이제 두 가지 경우예요. 첫 번째는 이제 결혼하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괜찮은 회사에 들어가서 어떤 경제적으로 불안하지 않게 되고 싶어요. 자, 이런 느낌이거든요. 물론 그 외에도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사회에서 좀 안정을 찾고 싶어요, 안정되고 싶어요 이렇게 말할 때 이제 보통 이제 이 두 경우에 많이 이야기를 하죠.